안 해?
아, 예. 제주살이 하러 왔어요, 서울에서.
아.
용팔 오빠야, 내 컨텐츠는 대충 하기 때문에 갈지 말지 정도의 참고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서귀포에 갈 일이 있다면 꼭 여길 가서 식사하는 걸 추천한다 이거야. 제주는 본식재료가 워낙 맛있기 때문에 도민들이 말하기로는 사이드 반찬에는 신경을 쓰지 않는 문화가 자리 잡혀 있다고 해서 그런지 어딜 가나 김치나 밑반찬들이 맛있는 집을 찾긴 여간 쉽지 않다 이거지. 앞전에 소개한 숙성도나 돔베고기집 혹은 도갈비 같은 곳은 원재료인 돼지도 맛있지만 함께 먹는 밑반찬들이 그 맛을 배가시켜주기 때문에 관광객, 도민할 거 없이 맛집으로 정평이 나 있는데, 도민 지인이 추천한 서귀포에 위치한 벌집 식당이라는 곳을 추천받아서 도가니탕을 먹어봤는데 어찌나 맛있던지 세상에 이런 도가니 사이즈가 나오는 집은 처음이었고, 더군다나 딸려 나오는 밑반찬들은 깍두기를 제외하면 모든 반찬들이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서 공깃밥을 하나 주문하려는데 공깃밥 제공이 무한으로 제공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야, 진짜 밑반찬으로만 두 그릇을 뚝딱 처리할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이거지. 오후 3시에 사람들을 피해 찾아갔지만 이미 동네 공사일 하시는 분들이 이미 들어차 있어서 술판을 벌이고 있을 정도로 도민 맛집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식사를 마치고 나갈 때쯤 뒤이어 관광객들이 슬렁슬렁 슬렁슬렁 오는 거 보니 나름 인지도 좀 있는 식당이었어. 도가니 백탕은 내가 좋아하는 꼬릿꼬릿하지만 깔끔하며 진득한 맛을 자랑했고, 얼큰한 도가니탕은 육개장과 비슷한 맛을 내고 있었지만 3일 전 먹은 술을 해장시켜주는 개운하고 얼큰한 맛을 자랑했지. 운전자만 따로 있었다면 바로 낮술 각인 것을 소주 한 잔 못 먹고 온 걸 후회하면서 다음에는 무조건 재방문을 할 것 같고, 내 점수는 10점 만점에 7점 주고 마무리한다. 광고성의 속아 소중한 너희들의 식도락 여행이 망치는 일이 없기를. 다음 시간에 만나자. 안녕.